안녕하세요. 땅쇠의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양파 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양파 씨앗입니다. 양파에는 보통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얀 양파, 빨간 양파. 양파 씨앗 봉지를 개봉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양파의 어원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서양에서 건너온 것이라 하여 양을 앞에 붙여서 서양 파라서 양파, 서양 배추라서 양배추, 서양 상추라서 양상추, 양말은 서양의 버선, 양주는 서양의 술, 양식은 서양의 음식, 양복은 서양의 한복을 말합니다. 양파의 효능은 항산화 작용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이 있고 어떤 요리와도 잘 어울리고 인기 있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알리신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맵고 단맛을 내서 항산화 작용과 우리 몸에 아주 유용한 채소입니다. 지방을 분해하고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를 예방해주고 또 혈당을 조절해 줍니다. 돼지고기와 함께 섭취하면 혈액을 맑게 해주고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혈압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항암과 해독작용에도 좋다고 합니다. 양파를 썰 때 눈물이 나는 것은 핀란드 출생 노벨 수상자 볼라타벤이 발견한 것으로 최료성 물질과 바뀌는 과정에서 프로페닐수르펜산이라는 휘발성 물질 때문에 눈물이 나는 겁니다. 양파를 몇 시간 물에 담가 놓거나 냉장고에 두세 시간 넣어두었다가 사용하면 덜 맵다고 합니다. 양파 씨앗을 심는 시기는 팔월 말에서 구월 초입니다. 모종 심기는 시월 중순부터 시작됩니다. 팔월 하순에서 구월 초에 씨앗을 파종해 심는데 이렇게 모종을 오십 일 길러야 아주 심을 수 있는 모종이 됩니다.
남부지방에는 십일월 초에도 심는다고 합니다. 너무 늦게 심으면 냉해를 입어 쉽게 죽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심는 시기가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양파를 심고 뿌리가 완전히 내려야 봄까지 살아납니다. 양파는 산성 토양을 제일 싫어하는 대표적인 작물입니다. 피에이치 육 점 삼에서 칠 점 삼 정도의 중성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토지를 개량할 수 있는 것은 석회를 일 개월 전에 뿌려주면 좋습니다. 완숙 퇴비를 사용하면 가스 피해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양파 모종을 최소 이 주 전에 석회 고토를 뿌려주면 가스를 충분히 빼줍니다. 석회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쌀겨나 나무재를 활용하면 좋은데 구하기 힘듭니다. 모종을 고를 때에는 양파의 엽수가 세 장에서 네 장이면 좋습니다. 잎몸의 직경 굵기가 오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잎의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심는 깊이는 삼에서 사 센티미터입니다. 양파는 사, 오월에 수확이 이루어지는 조생종과 육, 칠월에 수확이 이루어지는 중생종과 만생종으로 나눕니다. 중생종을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며 매운맛이 강합니다. 양파는 죽은 뒤에도 삶은 계속된다 라는 말이 있듯이 이집트에서는 영원함을 상징한다고 해서 양파를 특히 사랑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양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깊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땅쇠의 브이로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